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머리 위에서 인공위성 하나가 지구로 추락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그냥 위성이 아니라 전 세계 인터넷을 연결하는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위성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위성이 추락하게 됐는지, 그리고 우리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위성이 이 추락하는 위성을 241km 거리에서 촬영하는 데 성공했어요. 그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우주 공간에서 벌어지는 실시간 추락 현장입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사고가 아닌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사건의 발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2월 17일 스타링크 위성 1기에서 이상 신호가 감지됩니다. 지상 관제센터와의 통신이 갑자기 끊긴 거죠. 처음엔 일시적인 오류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곧 더 심각한 문제가 드러납니다. 위성의 추진 탱크에서 가스가 분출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위성이 자신의 위치를 유지할 수 없게 됐다는 뜻입니다. 우주 공간에서 위성은 미세한 추진력으로 궤도를 유지하거든요. 그런데 그 추진 시스템이 망가진 거예요. 스페이스X는 즉시 이 위성이 통제 불능 상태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내에 지구 대기권으로 재진입해서 소멸될 거라고 밝혔죠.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점이 있을 거예요. 그럼 위험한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에게 직접적인 위험은 거의 없습니다. 위성이 대기권에 진입하면 엄청난 마찰열로 인해 대부분 타버리거든요. 하지만 이 사건이 주목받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다른 위성이 이 추락 과정을 촬영했다는 점이에요. 월드뷰-3이라는 고해상도 관측 위성이 241km 거리에서 이 스타링크 위성을 포착한 겁니다. 241km요. 서울에서 대전까지의 거리보다 훨씬 먼 거리에서 우주 공간에서 움직이는 물체를 찍은 거예요. 이건 기술적으로 엄청난 성과입니다. 우주에서 다른 위성을 추적하고 촬영한다는 건 상상 이상으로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촬영이 중요할까요? 첫째, 우주 쓰레기 문제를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지구 궤도에는 수많은 인공위성과 우주 쓰레기가 떠다니고 있어요. 스페이스X만 해도 이미 5,000개가 넘는 스타링크 위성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추락하는지, 어떤 경로를 따르는지 정확히 알아야 다른 위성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죠. 둘째, 위성 고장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추진 탱크에서 가스가 분출됐다는 건 내부에 어떤 결함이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설계 문제인지, 제조 과정의 문제인지, 아니면 우주 환경의 영향인지 분석해야 합니다. 스페이스X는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 안전한 위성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셋째, 이런 사고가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위성 고장은 생각보다 흔한 일이에요. 극한의 우주 환경에서 작동하는 기계니까요. 하지만 대부분은 조용히 처리되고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습니다. 이번처럼 다른 위성이 촬영에 성공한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그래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더 큰 그림을 볼까요? 스타링크 프로젝트 자체에 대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전 세계에 초고속 인터넷을 제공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어요. 수만 개의 소형 위성을 쏘아 올려서 지구 전체를 커버하겠다는 거죠. 산간 지역이든 바다 한가운데든 인터넷이 닿지 않는 곳이 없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놀라운 비전이죠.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스타링크가 통신망을 제공해서 큰 역할을 했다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대규모 위성망에는 위험도 따릅니다. 위성이 많아질수록 충돌 위험도 커지고 고장나는 위성도 많아지겠죠. 오늘 이야기한 추락 위성처럼요. 천문학자들은 또 다른 문제를 지적합니다. 이렇게 많은 위성이 하늘을 가득 채우면 별을 관측하는데 방해가 된다는 거예요. 밤하늘을 보면 반짝이는 별 대신 움직이는 위성들이 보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낭만이 사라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천문학 연구에 실질적인 장애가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페이스X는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매주 수십 개씩 새로운 위성을 쏘아 올리고 있어요. 이번 사고가 그 계획을 멈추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더 신중해져야 한다는 경고등은 분명히 켜진 셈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세계 인터넷 연결이라는 혜택과 우주 환경에 대한 우려 사이에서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추락 중인 스타링크 위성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241km 밖에서 촬영된 추락 위성의 모습, 우주 쓰레기 문제, 그리고 스타링크 프로젝트의 명암까지 함께 살펴봤어요. 이 위성은 몇 주 안에 대기권에서 완전히 소멸될 겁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남긴 질문들은 계속될 거예요. 앞으로도 우주 개발과 관련된 흥미로운 소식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스페이스X의 차세대 로켓 스타쉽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화성 이주 계획의 핵심이 되는 로켓이죠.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